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일기장 열 개 돌려보려고 하는데, 일단 파템은 이쪽에 스텝 부츠 맞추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거 명중 컬렉도 좀 하고 위에 힘 여기도 넣을 수 있으면 넣게요. 그리고 열 개 돌릴 건데 마음을 비운 척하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영웅템 하나 어쩌면 얻어 걸리지 않겠습니까? 오 퍼센트잖아요? 혹시 모른단 말이죠. 그리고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영웅템 걸린 적이 진짜 없습니다. 딱 한 번 영웅템이 걸린 적이 있긴 있거든요. 그런데 가더였고 원거리용이었어요. 아직 창고에 있긴 있는데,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영웅템 하나 나오면 진짜 나이스고, 뭐 그게 아니라면 부츠 러쉬까지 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력각반 나오면 진짜 나이스겠다. 흑왕궁도 좋고 정말 욕심 없이 딱 한 번만 외쳐봅니다. 제발.
아누비스의 사이드! 천벌 악마왕! 아씨, 신유방! 완력부츠.
와, 오늘 좀 심한데? 진짜 심한데 오늘. 아니, 열 개 했는데 주문서가 여섯 개 걸렸어요. 부츠 네 개밖에 못 뽑았어. 제가 다른 캐릭에도 이거를 좀 해놓긴 했거든요. 여섯 개 정도 해놓긴 했는데 열 개? 열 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될놈 되리죠? 육짜리 진짜 딱 하나만 떠줬으면 좋겠네요. 맨날 두 개, 세 개 이렇게 얄얄하게 도전하다가 전부 각개격파 당했거든요. 그래서 할 때 하나씩은 무조건 뽑는 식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억까를 너무 당했어, 진짜. 아, 진짜 너무 심한 억까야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개, 일단 오까지. 제발 세 개만. 세 개! 세 개! 그렇지, 진짜 정확히 세 개. 육짜리 하나만 뜨면 됩니다. 육짜리 하나만. 일단 요판 하나 날려주고 좋습니다. 오각반도 날려주고 좋습니다. 오수장도 날려주고 좋아요. 세 번 다 피했어. 그리고 투구는 불안하니까 잠궈주고, 그리고 갑니다. 식스! 그렇지! 나이스! 하나 끝. 하나 날라가고 지식부츠까지 끝내면 완벽하다. 제발! 식스! 아, 아, 오랜만에 파이팅 넣어서 러쉬 좀 했는데 그래도 열 개에서 하나 성공한 게 어딥니까? 이렇게 열 개씩 모아서 하다 보면은 언젠간 끝낼 그날이 오겠죠?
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가 먹었다는 가더가 이거거든요. 호루스의 가더. 이게 옵션이 진짜 좋긴 한데 원거리용이에요. 한번 가볼까요? 어차피 영에서 일은 잘 뜨잖아요. 이것까지 한번 질러보고 마무리합시다. 어차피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사용하는 건 아닌데 떴으면 좋겠어요. 오십 퍼센트. 제발. 일단 번쩍. 아! 괜히 질렀다. 아, 아니야. 그래도 어차피 사용하는 그건 아니니까. 아, 방금 이거는 좀 쓸데없이 이렇게 한 것 같아서 급 후회되는 그건 좀 있네요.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